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어저께 이제 이거를 읽어드리면서 셀트리온을 읽어드리면서 이제 목표치가 변했다 그러면서 그 금액을 잡아드렸어요. 예, 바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 금액대에서는 한번 익절 관점으로 한번 보셨길 바라겠고요. 그 구간대가 이 구간대잖아요. 이탈된 전저점 요 구간대이기 때문에 요 구간대에서 한번 밀릴 자리다, 밀릴 자리. 근데 지금 바이오 쪽이 원체 오늘 뭐 바이오로 시작해서 바이오로 끝났기 때문에 장 자체가, 근데 여기서 더 밀릴 것 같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다면 조금 더 밀릴 수 있다, 밀릴 수 있다. 요 댕고 자리까지. 그러니까 요거 이제 요 목표 잡은 거 빼놓고 이제 보게 되면 금액이 보일 거예요. 여기 댕고 자리가 요 부분이 이제 타점이 되겠죠. 매수 타점, 매수 타점. 근데 요 부분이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19만원에서 18만 6천원 사이 요 구간이 이제 매수 타점이 됩니다. 더 만약에 밑으로 빠진다면 121선까지 빠지겠죠. 그리고 이제 추세선을 그으면 현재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 120선하고 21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려면 살짝 한번 눌려줘야 되거든요. 눌려줘야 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면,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 많이 가면은 지금 속된 말로 해서 거의 한 26만원까지도 보이거든요. 26만원, 26만원까지도 보이기 때문에 약간 좀, 그리고 실적도 어느 정도 나온 종목이니까 약간 홀딩 할 수도 있다. 중장기적으로 이 밑에 잘 잡으시면. 그리고 이제 단기적 매매 하실 분들은 영상을 그냥 꾸준히 봐주시면 됩니다. 마디 목표치 잡아드린 거니까요. 뭐 갭 뜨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약간 이제 틀린 부분도 있는데 거의 대체적으로 그 구간대에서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봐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분봉상 가서 이제 눌림목을 잡아드릴게요. 분봉상 가서 지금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이제 제가 보통 이제 이렇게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저점과 저점이 생기면, 이제 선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선이 나오는 게 이제 추세선이거든요. 그럼 지금 이 걸린 자리에요, 여기가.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충으로 내려왔고, 그러니까 내일 이제 봤을 때 바로 위로 올라가서 전고점 돌파하면서 거래량 실려야 됩니다. 저 일봉상으로 좌측에 이탈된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 실려야 됩니다.
그럼 얘 이제 최우선 N자형 목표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바로 올라간다면 이런 N자형 목표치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땡긴 N자형 목표치 하나 나오고요. 야, 그럼 목표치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N자형 목표치 3개가 나와요. 그 구간대가 걸릴 수 있는 구간대라는 거. 그러니까 그 구간대에서 만약에 5일선 이탈하는 음봉이 떨어진다던가 이렇게 된다면 한번 익절 관점으로 보시고 다시 밑에서 ABC로 빠지는 거, 쉽게 말씀드리면 목표치 잡아갖고 다시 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추세선 못 벗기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밀릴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 20만원대에서 여기 쉽게 얘기하면 현재로서 이탈된 전저점이니까 이렇게 밀린다면 이런 N자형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이런 N자형. 이런 N자형 빠지면 여기 살짝 이 현재 상태에서 빠진다 그러면 겹으로 뜬 부분 살짝 이탈된 전저점 여기 이탈 안 하는 이 갭 부분을 이탈 안 하는 선에서 이제 양봉이 뜬다면 매수 관점으로 보실 때 추세선 이렇게 그리면 여기 못 넘어가면 일단 익절하시고 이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되는 N자 목표치가 있고 요 첫 마디가 한 마디가 되는 N자 목표치가 있으니까 이쯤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항상 말이 똑같잖아요. 말씀드리는 게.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제일 좋은 매수 타점은 이 구간이겠죠. 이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이 댕고랑 이제 갭으로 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매수 타점이 제일 좋은데 갭으로 뜬 부분을 메꾼다고 한다면 다시 밑으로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그냥 바로 올라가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바로 올라가 주는 게. 그 다음에 손절 라인을 만약에 잡으라 그러면 이 정도 라인 손절 라인으로 잡아드릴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일봉상 차트로 가면, 일봉상 차트로 가서 보시게 되면 18만 6천원 요 구간대잖아요. 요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18만 6천원 그 구간대 이탈하면 일단 쉽게 얘기해서 일봉상으로 241선까지 눌릴 수 있고 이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버팅길 수 있으신 분들은 버티셔도 돼요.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보면 얘 매수 타점은 여긴데 이 구간인데 좀 머니까 이 구간을 위에 구간을 19만원에 18만 6천원을 먼저 잡아드린 거거든요. 거리가 머니까. 근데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고 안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잡아드릴게요. 매수 타점을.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손절을 감안하고 가실 수 있으신 분들은 좀 위에서 잡는 거고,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아래에서. 그 다음에 만약에 내일도 갭으로 떠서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 혹시라도 그러면은 20만 2,500원이 지지라인 대입니다. 지지라인 대. 그 부분 상하시고, 그 다음에 이 속된 말로 이제 댕고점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그러면 이 구간을 뚫으려면 한 번에 뚫기는 좀 힘들겠죠. 거래량이 많이 쓰지 않는 이상 지금 거래량이 한 2배 정도 서야 될 겁니다. 2배. 2배 정도 서야 이 구간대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이 박스 구간대를 아마 뚫을 거예요. 이 구간대를, 그러니까 이 구간대에서 박스를 그릴 수도 있습니다. 올라가서 그 점 유의하시고 매매 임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